수요일 저녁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기드온은 스스로 생각할 때도 겁이 많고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반복해서 기드온에게 확신을 심겨주는 말씀과 징표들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기드온이 흔들리지 않도록 미디안 진영에서 군사들의 대화를 통해서 승리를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기드온을 선택한 분도 하나님이시요, 기드온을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기드온을 설득하고 확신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마지막 순간까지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열심을 기록한 책입니다. 아쉬울 것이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무한한 열심을 가지고 사람을 상대로 당신의 뜻을 펼쳐나가시는 과정을 기록한 책이 성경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세울 것이나 자랑할 것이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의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 그 이유가 오늘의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열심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미디안 연합군대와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이름 뒤에 자기 이름을 슬쩍 끼워두었습니다. 매우 불경한 행동이지만 하나님이 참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돌려보낸 군사를 자기 마음대로 불러내서는 적들을 공격할 때도 하나님은 참으셨습니다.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사소한 복수심에 불타서 동족을 무참히 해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사적인 복수를 자행할 때도 하나님은 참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참으신다고 해서 이것이 봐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참는다고 해서 모른 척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참는다고 해서 그 죄를 덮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하나님이 일일이 지적하시고 일일이 심판하시면 여러분, 우리가 어떨 것 같으세요? 못 삽니다. 그냥 죽는 게 낫지.
못 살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가족 간에 잘못이 있을 때마다 계속 지적하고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에게 따지고 싸우고 지적하고 그래 보세요. 지옥이 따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대할 때 참지 않으시고 하나만 잘못해도 이거, 또 잘못하면 이거, 계속 그렇게 대해보세요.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이 안 됩니다. 사실 이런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인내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증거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하나님의 인내의 한계선을 돌파했습니다. 자신만 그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모든 전투가 끝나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드온을 찾아와서 한 가지 요청을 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였으니 이제는 우리를 책임져 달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한 당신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 말하자면 세습을 해도 좋으니 이제 우리를 지켜줄 사람은 당신 가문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애초에 이 제안이 잘못된 것은 이스라엘의 진짜 사사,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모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보내신 사사가 기드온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왜 기드온에게 자신들의 구원자라고 하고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했던 걸까요? 이 상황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를 꼽으라면 아마 모세라고 이야기해도 단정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는 출애굽을 이끌었고 40년의 광야 생활을 이끌어서 마침내 출애굽 2세대 또 3세대들이 가나안에 입성할 모든 준비를 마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선지자이기도 하고 제사장이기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는 철저히 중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재의 역할을 하는 그 일을 했지, 그 뛰어난 모세도 절대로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마침내 정복 전쟁을 마치고 각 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주었던 사람, 여호수아는 매우 뛰어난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도 자기가 왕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알았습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그 여호수아의 유명한 구절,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오늘날 너희는 어떻게 할지 결정하라. 매우 유명한 말씀이죠. 사실 모세나 여호수아에 비하면 기드온은 피라미 같은 존재입니다.
물론 300명의 용사로 13만 5천 명의 적군을 물리치는 일은 대단한 일이기는 하지만 규모로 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모세나 여호수아에 비견할 만한 지도자가 못 됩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을 왕으로 세우고자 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군대와 전쟁을 하기 위해서 모인 3만 2천 명 군사의 수를 줄이시면서 기드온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지금 하나님이 우려하신 상황이 그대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힘을 쫙 뺐거든요. 그런데 기드온이 자기 마음대로 군사수를 막 늘려버렸잖아요. 그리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면서 승승장구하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이들 신앙 안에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사사라고 하는 믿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드온이 등장하는 배경이 되는 사사기 6장 6절에서 미디안의 학대로 인해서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뒤 이어지는 7절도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고 보내신 사사가 기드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고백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이 상황은 지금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병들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이 영적으로 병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마치 자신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한 것처럼 교묘하게 둔갑을 시킵니다. 대놓고는 못하죠. 무서우니까. 대놓고는 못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처럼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이렇게 슬쩍 갖다가 대고서는 이것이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사람들이 헷갈리게 만드는 행동을 하는 것이 신앙이 병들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혹시 내 마음 속에 내가, 내가, 내가 라는 생각이 들거든, 아, 내가 영적으로 뭔가 병이 들었구나 하는 걸 여러분 꼭 깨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부끄럽지만 목회자도 똑같아요. 목회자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뭘 해서, 내가 계획을 잘 세워서, 내가 사람을 설득해서, 뭐 내가 어떻게 해서, 그러면 그 목회자도 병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깨어 있어서 여러분 이와 같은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드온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던 또 다른 이유는 기드온이 빌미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은 왕이 되어달라는 요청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거절했습니다. 나와 내 아들들은 절대로 왕이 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 땐 굴뚝에서 연기가 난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300명의 군사에게 나팔을 불면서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고 외치게 했습니다. 하나님 이름 뒤에 자기를 슬쩍 끼워 놓았죠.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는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을 다 떼어서 가져갔습니다. 이건 그 시대의 왕이 사용하던 장식입니다. 대놓고 나 왕이 될래 이렇게 말한 적은 없는데요. 기드온이 하는 행동을 놓고 보니까 아, 저 사람이 왕이 되고 싶구나. 백성들이 다 눈치를 챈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로 연결되는지 모릅니다. 애초에 빌미를 주지 않아야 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요, 아주 무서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의 여지만 두어도 죄는 그 틈새를 비집고 파고듭니다. 아주 작은 일, 아주 사소한 일, 아주 아무것도 아닌 것에 있어서만큼 어떤 의미에선 여러분 병적이라고 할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높여드리는 것을 연습해서 가장 중요할 때 절대로 실수해서는 안 됩니다. 평소에는 안 하고 있다가, 평소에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큰 일이 발생했을 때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착각이고 오산일 수 있습니다. 평소에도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작은 일에도 찬송하고 작은 일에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사람이 정말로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호해야 됩니다. 단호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죄의 문제를 끊어내고 극복할 수 없습니다. 자기를 유혹하는 것, 자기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 그걸 옆에 두고서, 그걸 앞에 두고서 어떻게 사람이 이겨낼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주 작고 사소한 것에 이르기까지 신경을 쓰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요청을 거절한 기드온이 반대로 저들에게 한 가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투에서 너희들이 탈취한 금 귀고리를 나에게 좀 달라는 겁니다. 이에 사람들이 매우 즐거운 마음으로 내어줍니다. 아마도 저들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 내어주는 것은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인 금의 양을요, 오늘날 무게로 환산해 보니까 약 20kg이고요. 오늘자 시세로 한 30억 원쯤 됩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 기드온의 수중에 그냥 들어온 거예요. 하루아침에 30억 원이 그냥 들어온 겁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성경을 보니까 금만 준 것이 아니라 그들이 탈취한 많은 폐물들, 값진 옷들 이런 것까지 다 싸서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과연 기드온은 이런 요구를 해도 되는 것일까요? 구약성경 창세기 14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갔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가 부리고 있던 사병들을 데리고 가서 조카를 구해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돌아올 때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을 만납니다. 그리고 성경에 최초의 십일조라고 부르는 전리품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줍니다. 뒤이어서 아브라함이 소돔의 왕을 만나는데요. 이 소돔의 왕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구출해준 우리 백성들만 돌려주고 당신이 가져온 전리품은 다 가져가시오. 이건 당신 몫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하는데 나는 절대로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다. 다만 이 전투를 위해 수고한 사람들이 자기 몫만은 챙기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드온하고는 아주 대조되는 모습이죠. 여기에는 기드온의 계산된 욕망이 한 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는 굳이 왕좌에 오르지 않아도 이미 왕과 같은 존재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어 있습니다. 아니, 나는 어차피 왕과 같은 존재인데 내가 왜 굳이 왕 위에 올라가? 나는 그러지 않을 거야. 대신에 난 갖고 싶은 건 가질 거야 하는 마음으로 지금 백성들한테 달라고 한 거죠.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드렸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드온이 가지고 있는 이 힘을 생각했을 때 저들이 안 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위와 능력이 자기 욕망을 위해 사용되는 그런 안타까운 지경에 이르는 것입니다. 기드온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내놓은 금을 모아서 무엇을 했느냐? 에봇이라고 하는 걸 만들었습니다. 에봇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을 보면 대제사장이 입는 예복이라고 했어요. 제사장이 있고 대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레위인 중에 누구나 다 뽑히지만 이제 제사장 중에 대표가 되는 사람이 큰 대자를 써서 대제사장이 되거든요. 에봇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제사장은 못 입고 대제사장만 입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이 그림이 대제사장의 예복을 상당히 잘 그린 그림에 속합니다. 여기 보면 대제사장이 에봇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에봇이 왜 중요하냐면 성막의 휘장을 만드는 5가지 실이 있었어요. 금실, 청색실, 자색실, 뭐 들어보셨죠 여러분? 홍색실, 베로 꼰실, 이렇게 5가지 실로 성막의 휘장을 만들었어요. 휘장이 뭐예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이 너무 대단해서 그걸 막는 그 휘장을 만들 때 만든 5가지 실로 똑같이 대제사장이 입는 예복의 에봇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었어요. 성막은요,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반영하고 있듯이 이 대제사장이 입는 에봇도 마찬가지로 거룩하고 아름답고 영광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권위와 신분을 상징하는 옷으로서 에봇은 하나님이 세우신 대제사장의 권위를 드러내고 있었어요. 정말 아무 때나 입는 것도 아닙니다. 대제사장이 성막에 들어갈 때만 저걸 갖춰서 입어야 되는 거였어요. 자, 그런데 기드온에게는 에봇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안 필요합니다. 기드온은 레위인이 아니에요. 그는 레위 지파가 아닙니다. 에봇이 애시당초 자기에게 필요하지가 않아요. 에봇을 자기가 만든다고 해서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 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금 에봇이라고 하는 것은요, 애초에 하나님이 만들라고 한 재료로 만든 것도 아니에요. 말하자면 하나님 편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는 그냥 물건이에요. 저거 왜 만들었어? 저거 아무 필요도 없는데 그냥 갖다 버려 해도 할 말이 없는 게 금으로 만든 에봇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기드온의 교묘한이 아주 또 교묘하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에봇은 말씀드린 것처럼 성막에서만 대제사장이 입습니다. 성막은 그 시대에 유일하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고요. 그 시대의 성막은 실로라고 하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기드온이 금 에봇을 만들었느냐?
자신을 하나님의 대제사장인 것처럼 인식하게 만들고 자신의 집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착각하도록 만들고 하나님의 명령보다 더 과하게 에봇을 금 자체로 만듦으로써 사람들이 신비하게 여기도록 사람들을 현혹하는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바로 여기 금 에봇 사건에 들어가 있습니다. 점점점 기드온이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고 있는 거죠. 오늘 성경에 금으로 에봇을 만든 기드온이 그것을 자기 성읍 에브라에 두었다라고 했습니다. 오브라에 두었다라고 했습니다. 오브라는요, 기드온이 사사로 부름을 받은 다음에 아버지 집에 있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단과 우상들을 찍어낸 곳입니다. 그리고 정리를 시켰어요. 이제 우상의 제단은 우리 집안에 없다. 우리 동네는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이렇게 선포하고 우상의 제단을 다 깨뜨려버리고 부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슬쩍 에봇을 갖다 뒀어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죠. 아, 에봇이네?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여기에 임재하신다는 뜻인가? 그러면 앞으로 중요한 일이 있으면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나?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을 보면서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구약 성경의 한 사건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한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 산 아래에 있던 백성들이 어떤 일을 했죠? 금을 모아가지고 아론을 닥달했어요. 위협했어요. 야, 모세가 언제 내려올지 알아. 우리 너무 두려워. 우리 너무 무서워. 그러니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을 만들어. 그래서 아론이 이 금붙이 가지고서 녹여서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엄청 고급 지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금송아지 형상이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그 고대 가나안 사람들의 신앙에는 이 금송아지 형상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믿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금송아지 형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요 금송아지 형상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셨다고 믿었어요. 그게 고대 가나안의 신앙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형상으로 만든 것이 바로 그 죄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서 아론이 뭐라고 말해요? 여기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면서 그 앞에 제단을 쌓았어요. 백성들은 당연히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뛰놀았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시내산 정상에서 모세와 더불어 뭘 하고 계셨냐? 십계명을 이야기하고 계셨어요. 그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이 뭐예요? 우상 형상화 금지 계명입니다. 하나님과 모세는 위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론과 백성들은 밑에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일만 골라서 쏙쏙쏙 하고 있는 이 상황인 거예요. 자, 이것을 기드온의 상황에 그대로 끌고 와서 생각을 해봅니다. 기드온이 우상의 제단을 허물었던 그곳에 금 에봇을 갖다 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을 금 에봇이라는 물건 안에 가두고 있어요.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떤 형상으로도 하나님을 제한하거나 담거나 표현할 수 없는데 마치 하나님을 금 에봇에 계시는 분처럼 유한한 존재로 가두고 제한하는 이 죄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맥칸이라고 하는 학자는요, 기드온이 소명을 받을 때는 모세처럼 행하다가 이곳에서 아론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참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죠. 기드온은 지금 자기 안에 있는 욕망을 아주 다양하게 분출하고 있습니다. 속으로는 왕이 되고 싶었는데 차마 왕위에는 오르지 못하니까 왕과 같은 권력을 가지고 막 휘두르고 있었어요. 백성들에게 거둔 금으로 자기 마음대로 에봇을 만들고 그것을 자기 고향에 갖다 두면서 사람들을 영적으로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결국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 온 이스라엘이 이 에봇으로 말미암아 음란한 죄를 저질렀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음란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육체적인 간음의 의미도 있지만 영적인 간음의 의미도 있습니다. 백성들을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이끌어야 하는 사사가 도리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올무라고 하는 것은 새를 잡는 미끼를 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미끼를 사용할 때는요, 이 새를 잡기 위해서 그 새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를 둬야 되잖아요. 싫어하는 걸 두면 절대로 넘어가지 않죠. 그런데 그 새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를 놓으면 어떻게 돼요? 저걸 먹으면 안 되는 대대대대 하면서 가겠죠. 정신을 놓아버리는 거예요. 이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아우, 저기 가면 안 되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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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하고 들어가는 게 올무예요. 미끼의 역할인 것이죠. 본능에 충실하게 만들고 조심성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오직 그것만 보게 하는 것이죠.
덫을 놓았던 자가 덫에 빠지는 모순에 걸려든 것이 바로 기드온과 기드온의 집안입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도 심판을 받게 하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참으시는 하나님이 기드온의 집안은 점점점 파멸로 가고 있지만 이스라엘에게는 평화를 주셨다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미디안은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했습니다. 저들이 누리는 평화가 무려 40년이라고 써 있습니다. 성경의 40년은요, 한 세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출애굽 세대가 광야를 40년 떠도는 동안 이 출애굽 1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었던 것처럼 이 기드온 사후에도, 기드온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긴 평화를 누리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의 기간은 일종의 테스트 기간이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평화가 지속되느냐 아니면 평화가 끝나고 다시 고난이 시작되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신다면 그 평화의 때를 우리가 잘 사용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요즘 별 문제 없어. 나는 별로 기도할 제목이 없어. 그때가 조심할 때예요. 그때가 깨어서 자기 자신을 잘 살펴야 될 때입니다. 평화가 영원 지속되면 좋겠지만 어느 날 그 평화를 깨뜨리는 불안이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평안할 때는 불안할 때를 대비하고 불안할 때는 평화를 갈망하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평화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여러 사인들을 고루고루 이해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기드온은 죄를 지으라고 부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돕고 이끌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기대와 부름과는 반대로 점점 더 많은 사람을 죄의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욕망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도 욕망이 있고 여러분에게도 욕망이 있습니다. 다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다 그것을 표현할 수 없어서 그렇지, 사람은 누구나 욕망을 가지고 삽니다. 이것을 어떻게 다스리느냐가 우리에게 주어진 평생의 숙제지요. 목회자도 욕망이 있지만 다스리며 살아야 되고, 우리 성도들도 욕망이 있지만 그 욕망을 절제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숙제를 잘 감당하려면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욕망이 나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이것을 단단히 붙들어 두어야 됩니다. 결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욕망이 나를 집어삼킬 수 있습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부끄러운 얘기 하나 하면요, 한 이틀 전인가 저희 집사람한테 제가 뭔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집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왜 갑자기 욕망 얘기를 해? 이래요. 제가 뭔가 좀 이렇게 어떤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너무 부끄러워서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여러분 괜히 더 궁금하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말게요. 근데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한마디를 딱 하는 거예요. 아니, 당신 왜 그래? 아니, 그런 말 한마디를 하고 싶은 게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도 못하냐? 이렇게 할 수 있죠. 아니, 그 말도 못하게 하냐? 그럴 수 있는데 말이 씨가 된다고 자꾸 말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 욕망을 쫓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저렇게 똑바른 여인을 아내로 주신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저희 집사람이 가끔 저를 한 대씩 때려줘야 제가 정신을 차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어떤 말을 하나 내가 봐야지 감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진실한 신앙의 친구라면 저 사람이 잘못된 선택을 하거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깨우쳐 줄 수 있어야 돼요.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바른 길로 가도록 함께 이끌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동산의 성도들이 그와 같은 신앙의 동반자가 되어서 우리 동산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절제하고 억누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신앙의 승리자가 되어서 5월 한 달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이 다른 곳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또 여러분의 가정, 학업, 직장, 사업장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